매일유업의 일부 제품에서 세척수가 섞인 것으로 확인되면서 소비자 불안이 커지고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내일 매일유업 광주공장에서 현장 조사를 실시해 문제가 된 제품뿐만 아니라 해당 공장에서 생산된 모든 제품을 수거해 검사할 예정입니다. 논란은 현대자동차 연구소에서 사내 급식으로 제공된 매일우유, 멸균 제품에서 냄새 이상과 변색이 신고되면서 시작됐습니다. 일부 직원들은 구토와 복통 증상을 호소했으나 현재는 치료를 받고 퇴원한 상태입니다. 매일유업은 해당 제품을 자발적으로 회수하며 설비 점검 결과 세척 과정 중 실수로 극소량의 세척수가 혼입됐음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최대 오십 개 제품이 영향을 받았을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식약처는 세척수 성분이 우유에 극소량 혼입되었을 경우 색 변화가 나타날 수 있지만 온라인상에서 제기된 심각한 건강 피해 주장은 사실이 아닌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의 우려가 커지는 만큼 당국의 철저한 조사가 이어질 예정입니다.